이공일구 이 학기 중간고사 휘문고 사 번 문제입니다. 가부터 다는 어느 자연사 박물관에서 전시한 화석이다. 표는 가부터 다를 보고 세 사람이 대화한 내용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가는 삼엽충이네. 자, 삼엽충은요, 고생대 표준화석이죠. 될까? 고생대 바다에서. 나번에 공룡 중생대 표준화석이죠. 어, 중생대 육지에서. 됐죠? 그 다음에 다양한 속씨식물, 우리 주로 배웠던 거 뭐 밤나무, 그죠? 뭐 단풍나무, 뭐 참나무 이런 것들 나오죠, 그죠? 너무 많지만 신생대 표준화석이죠. 될까? 문제 없지. 당연히 뭐 육지겠죠, 그죠? 그거는. 자, 볼게요. 자, 상역. 가생물이 살던 곳은 고생대의 얕은 바다였어. 맞겠지? 그죠? 맞고요. 상역 맞고요. 명수. 나가 살았던 시기에는 지각 변동이 활발했어. 자, 중생대네, 중생대. 자, 선생님이 중생대 지각 변동 얘기를 좀 해주면요. 일단 맞는 말이야. 맞는 말이고요. 중생대 초까지 뭐였더라? 고생대 말에 만들어져서 중생대 초까지 판게아, 판게아 있었죠. 판게아가 분리돼. 그러면 엄청난 지각 변동이 있겠죠. 그래서 대서양과 인도양 같은 게 만들어지고 판이 충돌합니다. 그래서 습곡산맥 같은 게 만들어져. 될까? 그거의 대표가 뭐가 있니? 뭐 로키 산맥, 안데스 산맥 뭐 이런 게 있어. 좀 후기 쪽으로 가면요. 후기 쪽으로 가면, 그지? 다시 후기가 아니라 어, 전기, 전기, 어, 전기 때 화산 활동 같은 거 활발했어 또. 됐어? 그래서 온실기체 많아져가지고 어, 지구 온난화까지 거대 동식물 번성. 좀 복잡하죠, 그죠? 어, 활발한 거 맞는 거죠, 그죠? 될까? 자, 다의 철연. 다가 번성했던 시기에 세계 수륙 분포는, 자, 다는 신생대네. 중생대 초부터 분리되기 시작해서 현재 신생대 어, 지금하고 비슷하죠, 그죠? 될까? 신생대 현재, 그죠? 비슷하죠, 그죠? 어, 비슷한 거 맞습니다. 될까? 따라서 휘문고 이 학기 중간고사 이공일구 사 번 문제 정답은요, 가나다가 다 맞습니다.